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은 22일 윤석열 대통령이 신임 비서실장에 국민의힘 오선 중진 정진석 의원을 임명한 것을 두고 환영의 뜻을 밝혔다. 이번 총선에서 전남 해남 완도진도 지역구에 당선된 박 전 원장은 22일 KBS 여의도 초대석에 출연해 저는 처음부터 총리는 이재오 민주화 운동기념사업회 이사장, 비서실장은 정진석. 이 두 분이 하는 게 좋다고 언론에 말했다며 정진석 의원은 바른 말을 하시는 분이라고 평가했다. 박 전 원장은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출신이라 명령하려고 한다. 총리나 비서실장을 좀 존중하고 버거워하셔야 한다며 비서실장을 정 의원이 하면 함부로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마찬가지로 이재오 위원장도 바른 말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분이 총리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라며 국정 경험도 많지만 특히 여당 원내대표나 이명박 정부에서 특임장관을 하면서 협치를 많이 해보신 분이고 또 그 후로도 방송에 나와서 객관적 입장에서 좋은 말씀을 하신 분이라고 말했다. 박 전 원장은 또 이런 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보좌해야 제대로 된다며 아무 말도 못하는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지금의 시스템 가지고는 윤석열 대통령이 성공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빠른 시일 내에 거국 내각 구성을 위해서 윤 대통령이 국민의힘을 탈당해야 윤 대통령도 살고 김건희 여사도 살고 나라도 산다. 저는 그렇게 본다고 덧붙였다. 아울러 박 전 원장은 지금은 윤 대통령이 너무 정파적 운영을 한다며 이재명 대표와 진정한 협치를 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절대 중립적으로 한다는 것을 국민들한테 담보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탈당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는 또 민주당도 지난 2년처럼 국회를 하면 정권 교체를 할 수 없다. 180석을 가지고도 민생입법 특검 거부권 행사를 해도 먼 산 쳐다보는 이런 무기력한 민주당이 되면 정권 교체가 힘들어진다며 윤 대통령도 잘해야 되지만 더 잘해야 될 사람은 이재명 대표라고 강조했다.